그렇게 북한이 칠 차 실험까지 앞두고 있다, 이렇게 예견돼 있는 와중에 한미연합훈련이 끝난 직후에 에스알비엠을 여덟 발 가까이나 발사를 한 것이죠. 놀랍게도 이번 북한의 목표가 어디였다라는 겁니까? 용산 대통령실과 한미연합사 그리고 평택 미군기지, 이런 곳이 목표였다라는 것이에요. 이거를 두고서 민주당 쪽에서는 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것 봐봐라. 괜히 청와대를 용산으로 이전을 시켜가지고 이런 꼴이 나는 거 아니냐. 청와대가 그냥 그 자리에 있었으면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안 되는 것인데 괜히 용산으로 와가지고 타겟이 지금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얘기죠. 산으로 둘러싸여 있거나 무슨 뭐 평지에 둘러싸여 있거나 뭐에 둘러싸여 있든지 간에 쏘겠다, 타겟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어디가 됐든지 간에 다 타겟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민주당 쪽에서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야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죠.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해도 미사일이라고 얘기를 못해요. 어, 무슨 놈의 뜬금없이 부처님이 나오셔가지고 불상을 막 발사한다 이러고 있었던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 아니었습니까? 어찌나 참신한지 불상을 쏠 수 있다, 이런 신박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뭐 국회 뭐 뚜껑 열려가지고 마징가 제트 나온다, 뭐 이런 얘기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그런 참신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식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현충일 새벽에 북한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서 한미가 지대지 미사일 여덟 발을 발사했죠. 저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상식적인 모습인 것이고 저게 우리가 국가로서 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모습인 거 아니겠습니까? 안보는 강력한 힘으로부터 나온다. 그 강력한 힘이라고 하는 게 무력으로만 무찔러야 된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강력한 힘이라는 것은 감히 상대방이 우리를 얕잡아보지 않도록 만드는 겁니다. 우리를 상대로 도발했다. 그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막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응을 한다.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감히 대한민국을 상대로 함부로 도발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안보의 시작점인 강력한 힘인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현충일 추념식에서도 그 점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바로 그날 새벽에 대응 발사를 하고 난 뒤에 북한 도발에 대해서 엄정 대처할 것이다. 실질적인 안보 능력을 갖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삶은 소대가리가 됐거나 미국의 개가 됐거나 그렇게나 치욕스러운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마디 공식적으로 항변조차 못하는 거, 심지어 미사일을 놓고서 불상을 쐈다 이렇게 얘기했던 정부, 그게 바로 문재인 정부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직도 그런데 민주당은 정신을 못 차렸어요. 아직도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정부 남북이 다시 대화의 장에 마주 앉게 해야 된다 이러고 있습니다. 대화를 해야죠. 당연히 대화를 해야죠. 외교 문제인데 어떻게 대화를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뭐겠어요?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부가 얘기했던 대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좌익들이 얘기하고 있는 대화라고 하는 것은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가 의사를 표현하는 대화의 수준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북한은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상정을 하고 굴욕적인 모습을 보이는 거, 무슨 얘기를 했든지 간에 떠받드는 거, 그거를 대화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 아니겠습니까?